자, 반갑습니다. 오늘은 주술회전 이 화! 조회수는 급나게 안 나오지만 그럼 바로 갑시다. 저번 화에서는 유지가 그냥 딸기맛 손가락을 먹고 손가락 귀신과 모라일체의 경지가 되어버렸죠. 그래서 메구미가 그런 유지를 저주로서 없애버리려고 하고요. 하지만 몸에 문신이 사라졌어. 주물인지 유지인지 헷갈리는 도중에 고죠 선생님이 등장합니다. 아, 그 속박 플레이 하시던 그분이군요. 어우, 유쾌하신데. 그래서 오신 이유가 특급 주물 잘 찾았냐고. 하지만 그건 유지가 꼴까닥해 버렸고요. 음. 그리고 둘이 섞여 있다는 걸 확인하더니 어, 재밌답니다. 너, 너 잠깐 유지야, 너 홍조를 이 새끼 설마. 그러더니 주물이랑 잠깐 바뀌어달라네요. 아니 무슨 온오프 기능도 아니고 되게 된다고? 뭐 우리 안대남 고조도 뭐 자긴 최강이라고 하니 변신! 속박 필승! 는 개처발립니다. 뭐 센 척 하더니 별거 아닌데? 특급 주물? 그리고 진짜 딱 십 초가 지나니까 어, 레알 버튼 눌러 켜듯이 원래대로 돌아와요. 어, 뭐냐? 아니 제어 못했으면 그냥 죽일라 그랬던 거야? 너무하네. 그리고 사스케에게 배웠는지 이마에 직원을 꽂아 기절시켜버립니다. 그리고 속박 플레이 중인 현재 다행히 사형은 아니지만 집행유예, 즉 바로는 안 뒤진다. 또한 유지가 먹은 손가락이 총 스무 개나 더 있대요. 팔이 네 개라서 손가락이 스무 개라 합니다. 그래서 필요한 게 유지. 이 손가락을 잡수시고 버틴 유지가 손가락을 다 먹고 뒤지면 이의 손가락의 저주도 같이 사라진다. 그래서 집행유예인 것이다. 뒤질 거면 손가락 다 먹고 죽어. 음, 뭐 이런 거죠. 그래, 조금 더 살긴 했는데 너무하네. 그리고 귀여운 선배님과 안 귀여운 선배님은 누워 계시군요. 예, 누님 탓이 아닙니다. 그걸 주워온 유지 탓이지. 응. 그리고 유지는 할아버지의 상을 치르곤 하나 더 있는 딸기맛 손가락을 먹으며 이를 받아들이게 됩니다. 으, 맛없어. 딸기맛이 아니라 캡사이신이었던 거임. 그리고 유지는 도쿄에 있는 주술고등학교에 입학! 일 학년이 세 명? 학교는 돌아가니 그거? 그리고 학교로 왔는데 이거 이거 기생수인가? 주물의 말이 새어나오네요. 사실 이 주물은 스쿠나라고 하는데 원래는 그 뒤지게 센 귀신이에요. 근데 쌤이 이긴다니까 넘어갑시다. 그리고 귀여운 인형을 만들고 계신 귀엽지 않은 아저씨 야가 마사미치 학장님. 네. 그리고 역시 학장님은 유지를 간보기 시작합니다. 는 육체의 대화! 아니 뭐 이, 인형이 탄성이 왜 이래? 난 잡았다! 그리고 합격! 아니 너는 자꾸 남자한테 홍조를. 아니 잘생긴 건 인정. 어, 안대 밖으로도 잘생김이 새어나오네요. 그리고 다음날 새로운 일 학년을 마중하러 간답니다. 딱 봐도 너구나. 이쁘구만! 합격! 아무튼 합격! 뭐야, 끝? 흠, 이렇게 주술회전 이 화가 끝이 났습니다. 어차피 이건 다 나온 거라 뭐 차츰차츰 리뷰할 건데요. 진격거가 아니면 조회수가 뒤지게 안 나오기 때문에 걱정이네요. 에이 몰라, 몇 명이라도 재밌게 봐주시는 분들이 계시니까 그걸로 된 거 아니겠어? 그런 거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그럼 다들 기바.
Down.